최신 노트북 시장에서 눈길을 끄는 베이직스 이천이십사 베이직북 십사 N 시리즈는 뛰어난 휴대성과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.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손쉽게 휴대할 수 있어 학생부터 직장인까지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빠른 부팅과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한 고성능 프로세서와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업무와 엔터테인먼트를 모두 만족시켜줍니다. 또한 세련된 외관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랜 사용에도 변함없는 품질을 자랑하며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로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. 이 노트북은 일상생활과 업무 효율성을 높여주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